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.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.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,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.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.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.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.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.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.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의 그 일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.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. 보라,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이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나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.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. 아멘.
성경에 나오는 모든 부부 중에서 가장 불행한 부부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들은 몇 시간의 간격을 두고 하나님께 벌을 받아 죽었습니다. 그들은 자신의 땅을 팔고 판 돈의 일부를 교회에 바쳤습니다. 이 땅값의 일부만을 바치면서 전액을 다 바친 것으로 베드로에게 거짓말을 하죠. 그것이 그들의 죽음의 이유입니다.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 헌금 바칠 때 제대로 바쳐야 한다, 속이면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이 본문을 인용합니다. 그것은 본문에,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아닙니다. 헌금 낼 때 숨기거나 속이면 하나님께 벌받는다는 식의 성경 해석은 옳지 않습니다. 그럼 거짓말이 그렇게 무시무시한 죄인가? 부부가 한날 죽을 만큼? 물론 거짓말은 나쁜 죄이지만 그렇다고 이 부부가 한 번에 이런 벌을 받는 것이 쉽게 이해되지는 않습니다.
우리가 이 사 장에서 보았듯이 지금 막 생겨난 교회는 자신의 재산을 공유하고 있습니다. 사 장 가장 마지막에는 바나바가 자신의 땅을 팔아 그 모든 땅값을 교회에 바친 것이 기록되었죠. 먼저 이런 질문을 해야 합니다. 왜 초대교회는 자신의 재산을 교회에 바치고 있을까? 그들이 공산사회를 만들고자 했던 것은 아닙니다. 자신의 재산을 다 갖다 바친 것도 아닙니다. 교회는 자신의 소유 중 일부를 들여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며 자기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는 삶을 살지 않기로 결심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구약 성경에서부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내용입니다. 레위기 십구 장 구 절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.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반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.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. 이 자신의 소유이지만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남겨두는 것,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이었습니다. 이 빈부의 격차를 없애고 모두가 똑같이 생활하는 게 아니라 극빈자들을 없애기 위해 가진 자들이 구제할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모형인 교회가 처음으로 생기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구원의 방주로서의 교회를 이제 드디어 설립하시는 것이죠. 무엇이든 첫 단추를 잘 꿰어야 합니다. 사 장까지는 잘 되었습니다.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가 이 땅에 나타났습니다. 그런데 오 장에 들어서자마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것을 망칩니다. 그들은 교회인 척 했습니다. 교회처럼 자신들도 자신의 소유를 가난한 이들과 나누는 것으로 위장했습니다. 그러나 실상 그들은 자신의 유익을 계속 추구했습니다. 이 땅을 판 돈의 일부만을 드리면서 마치 엄청난 헌신을 하여 가난한 자들을 돕고 있는 것처럼 자기 자신을 포장했습니다. 자기 욕심에 따라 살면서도 하나님의 교회인 것처럼 뻔뻔하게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. 자신들도 바나바처럼 남들을 위해 자신의 재산을 다 드리는 것이라고 하면서 말입니다. 이들에 대한 처벌이 가혹했던 것은 교회란 이런 것이라고 이 처음으로 지상에 만들어진 교회를 망치려 했기 때문입니다. 교회? 그거 별거 아니야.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티만 좀 내면 돼. 마치 이렇게 말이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부가 한날에 죽은 이 일은 너무나 끔찍한 일이지만 그들의 잘못은 단지 거짓말을 한 것을 넘어 교회의 교회됨을 무너뜨리려 했던 데 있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것은 이 땅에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를 왜곡시키려는 사탄의 술책이었다는 사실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. 우리는 이 사건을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? 안 좋은 적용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헌금 속이면 하나님이 노하신다. 이건 안 좋은 적용이죠. 우리는 내가 교회로서 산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깊이 생각해야 하겠습니다. 아나니아, 삽비라, 그리고 사장에 나왔던 바나바 모두 자기 마음대로 살 수도 있었습니다. 자신의 땅을 팔지 않아도 됩니다. 자신의 땅을 판 뒤에도 그 돈을 교회에 안 내고 명품 가방을 사거나 주식을 살 수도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의 베드로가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책망하며 너희는 성령 하나님을 속였다 이렇게 말하는데요. 그것은 이들이 돈을 안 가져왔기 때문이 아닙니다. 그들은 주변 사람들이 기쁘게 자발적으로 자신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런 교회의 모습을 이 세상 사람들이 칭찬하는 것도 보았습니다. 진정한 기쁨이 교회 공동체 안에 넘치는 것을 보았습니다. 자신들도 그런 교회의 일원이 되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처럼 똑같이는 못하겠는 거죠. 아까워서요. 그래서 그들이 한 일이 바로 땅을 팔긴 팔되 얼마는 감추고 일부분만 내놓으면서 그것이 전부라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. 베드로는 바로 그 부분이 성령을 속이고 하나님께 거짓을 행한 엄중한 죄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교회로서 살기 위해서 때로는 무언가를 포기하거나 헌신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때는 그렇게 하면 됩니다. 그런데 포기와 헌신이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. 그러면 솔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못하겠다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서면 됩니다. 그러면 하나님은 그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며 다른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. 문제는 교회로서 마땅히 감내해야 할 포기와 헌신은 하지 않으면서 내가 온전한 그리스도인, 온전한 교회가 된 것처럼 행세하는 것. 그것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모습이었고 오늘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.
함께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. 이 교회로 살기 위해 포기할 것과 헌신할 것을 잘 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. 또 우리 교회가 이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가난한 자들을 더 많이 돌보며 교회의 사명을 감당케 해달라고 기도합시다. 오늘 하루 내가 교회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복된 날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